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김도훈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이 어제 밤에 있었던 싱가포르 대표팀과의 월드컵 2차 예선 경기에서 무려 7골을 터뜨리는 엄청난 화력쇼로 싱가포르를 박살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2026 북중미 월드컵 2차 예선을 통과하면서 3차 예선으로 넘어가게 되었는데, 대한민국 대표팀을 마지막 라운드에서 만나게 될 중국의 많은 축구 팬들은 사실상 한국전이 승산이 없으며 한국 대표팀에게 자비를 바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도훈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은 바로 어제 있었던 2026 북중미 월드컵 2차 예선 싱가포르 대표팀과의 경기를 무려 7대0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박살을 냈었는데요. 우리 대표팀은 전반전에는 약간 고전을 하면서 이강인, 주민규 선수의 득점을 통해 2대0이라는 무난한 스코어로 전반전을 마쳤었지만 53분 손흥민, 54분 이강인, 56분에는 다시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터뜨리면서 후반전 초반 단 3분 만에 3골차를 더 벌려 5대0의 스코어를 만들었고, 이후 교체 투입된 배준호, 황희찬 선수까지 득점을 터뜨리면서 무려 7대0의 스코어로 이번 경기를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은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4승 1무 0패의 성적으로 C조 1위 자리를 확정짓게 되었고, 싱가포르 대표팀은 탈락을 확정짓게 되었지만 C조 2위와 3위인 중국, 태국 대표팀의 경우 마지막 경기 결과가 굉장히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중국으로서는 마지막 남은 상대인 대한민국 대표팀이 싱가포르 대표팀을 7대0으로 박살낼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남은 경기 패배가 유력한 상황이고, 반대로 태국으로서는 싱가포르전 승리 가능성이 높은 만큼 중국 대표팀은 월드컵 예선 탈락 위기에 몰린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 대표팀을 마지막 라운드에서 만나게 될 중국의 많은 축구 팬들은 사실상 한국전이 승산이 없으며 한국 대표팀에게 자비를 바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팀이 자비를 베풀었으면 좋겠다. 내 목표는 중국 대표팀이 더 수준 높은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3차 예선에 진출하는 것이다. 그냥 더 많은 경기를 치르고 연습하자. 월드컵 진출은 생각하지 않겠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우리가 똥같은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태국팀이 진출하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다. 한국팀은 이미 조별 예선을 통과해 조 1위 자리를 확보했다. 중국팀을 당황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 결과는 정해졌고 한국도 주전 선수들을 로테이션 시키면 부상도 피할 수 있으니 좋지 않나. 우리가 한국과 비길 거라고 기대하는 것보다 태국이 싱가포르와 비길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이 더 낫다. 태국과 한국이 크게 승리할 것이고 중국은 탈락할 것이고 보지도 말자. 싱가포르가 태국과 비길 확률은 0.5%, 중국이 한국과 비길 확률은 0.05%다. 한국전에서는 골대 앞에 11명이 줄을 서고 한국팀이 마음대로 슈팅을 하게 하고 0대0이 되도록 버티면 된다. 우리보다 약한 팀에게는 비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지만 우리보다 강한 상대에게는 비길 수도 이길 수도 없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대표팀이 3차 예선에 올라가서 탈락하는 것을 바라진 않는다. 그냥 유선을 훈련만 하자. 한국은 진지하게 경기를 펼치고 10대0으로 승리하며 중국 국가대표팀을 할머니 댁으로 돌려보냈다. 일찍 집에 가자. 누구에게도 피해를 주지 마라. 매번 이런 식이다. 아, 우리 중국팀도 한국 7대0처럼 언제 이렇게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 난 지금 39살인데 이번 생애 안에 볼 수 있을까? 중국이 2030년 월드컵 예선 준비를 다시 시작했다. 그냥 국가대표팀을 해산하면 되는 거 아닌가? 선수들도 나쁘지 않고 리더들도 나쁘지 않고 우리는 슬프지 않다.
관건은 한국을 상대로도 득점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0대0이나 될 수 있을까? 중국 대표팀으로서는 차라리 싱가포르가 태국을 잡길 희망을 거는 것이 더 현실적일 수도 있다. 중국 대표팀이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지만 월드컵 진출조차 부끄러운 것이 현 중국 대표팀의 수준이다. 한국이 3군으로 나와도 중국 대표팀에겐 감히 승점이 보상된다는 말조차 하지 못한다. 한국과의 경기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7명 있어도 소용없고 중국 대표팀의 선수 3명을 더 기용하게 해도 소용없다. 6월 11일 한국은 중국 대표팀을 반드시 질식시킬 것이다. 등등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한국과의 최종전 경기에서 사실상 희망을 갖기가 힘들 것이라면서 굉장히 비관적인 반응들을 보였고 이미 3차 예선 진출을 결정지은 한국이 자비를 베풀어주길 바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확실히 중국 입장에서는 싱가포르 원정에서 2대2로 비길 정도로 자신들이 쩔쩔맸던 상대를 한국은 무려 7대0의 스코어로 박살을 내버렸기 때문에 중국 팬들이 느끼는 체감상의 격차가 더 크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싶고, 자신들과의 경기를 앞두고 경기력이 최고조로 올라온 한국 대표팀이 더욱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우리 대표팀 입장에서도 2차 예선 통과가 이미 결정된 마당에 로테이션을 통해 새로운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도 좋겠지만 우리 대표팀은 3차 예선에서 반드시 1포트를 잡아야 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중국과의 경기 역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마지막 중국과의 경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싱가포르전 못지않은 엄청난 대승으로 김도훈 감독 체제를 아름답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